목까지 뛰어주면 돼.
도현아 올라와.
도현아 올라가 더. 오케이. 시우야 천천히 천천히 갈 필요 없어. 서줘 저쪽. 어 길목만. 그렇지.
천천히.
에헤. 어 에이 에이. 너무
어이. 그렇지, good. 잘했어.
그 전에 파울이는
아니, 좀 수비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아오나.
아, 너가 세워.
세워, 네가 세워, 세워.
아우나 좁은 데다 세워. 어차피 우리 저 옆으로는 괜찮아. 앞으로 가면 안 돼.
아오나, 아오나. 너가 일로 좀 오른쪽, 오른쪽. 잘했다. 아, 주원아. 저렇게 찼어요. 너무 맞추는 거 아니야? 그냥 갖다 뿌리지.
야, 사 학년 나와. 에헤 에헤. 나도 나도 태빈아. 우리 거 아니잖아.
도현아.
태빈이가 보고 재윤이가 후리로 있어야지. 그렇지. 카바. 너무 많이 나갔다. 아우나 좀 쳐줘. 잘라 잘라 짧잖아. 헤이. 출발 출발.
앞, 사이드 시우 위로 올라가 있어.
그렇지. 잘했어 재윤.
남자
주원 멘트 봐. 너무 진짜 막. 아 나이스 재윤.
깜짝이야. 키가 맨날 저리.
어 좋아.
아, 힘드네.
지우 자신있게 해.
사이드 리시버 뭐.
아웃. 아 이건 포도 안 해주냐? 주원이 뭐해?
헤이! 야, 업사이드잖아, 바보야. 아.
시우 업사이 업사이. 시우 침착.
우와, 해! 해! 네가 해! 사이드로. 그렇지. 맞춰, 안 되면.
시우 올라가.
보고 접어야지. 나 거기서 해. 바짝이. 그렇지. 또 해. 또 해. 그렇지. 아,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서줘, 서줘, 서줘.
가져 가져 가져.
도현이 어딨어?
시우야 가져.
아웃. 아니야. 해봐! 도현아, 거기 있으면 안 돼. 나와. 도현! 시우! 시우, 시우! 아! 와! 이거 못 넣었다고? 넘었다, 넘었어.
아온이 내려가 아온이 내려가. 아 뭐.
오케이.
시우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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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인.
하프라인 하프라인 하프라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인, 라인, 라인. 하프라인.
태빈이가 굴려줘.
야, 시우야. 넣었어야지.
시우야 반대로 가 반대로 반대로 가.
야, 걸려.
업사이드 업사이.
어, 좋아. 주원! 뒤에 있다, 뒤에! 해! 해! 뭔데, 우리 거잖아, 우리 거야!
도현아 업사이 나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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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근데 야, 잘 줬어, 시우한테. 도현이가.
축구 배우잖아.
어?
우리 축구 배우잖아.
양보 십이, 십이. 해봐! 괜찮아, 괜찮아.
근데 뭐 그러니까 혼자 지킬 수 있어. 근데 뒤에서 두세 명 오잖아.
주원아, 사이드로 빠져!
시우 가운데 위에 있어 위에. 시우야.
사이드 있잖아! 아, 말하기. 해봐! 그렇지, 코너킥! 오케이. 시우, 시우!
야 머리는 머리밖에 없다.
태빈! 태빈이가 넣을 수도 있어. 시우야, 안으로 와!
도현아 도현아 도현 골대 도현아 골대 들어가.
흘러나오면 때리면 돼!
골키퍼 앞에 들어가 빨리. 골키퍼 앞에 들어가.
태빈이 넘는 거, 태빈이 넘는 거.
도현아 골키퍼 앞에 가. 골키퍼 앞에 도현아 골키퍼 앞에.
아니, 뭐해? 어, 사기캐야. 업사이. 업사이.
도현이랑 뭐.
이선 거 때려 도현이? 안 돼, 안 나와야지. 시우야 올라가. 가운데로 올라가. 가운데로.
이 전에 넣었어야지. 몇 갠데. 올라와, 태민아. 놔두고 걔랑 뭐 사겨? 아온이가 못 뛰네 이제.
앞에 기다려. 시우 업사이.
와, 에이.
에이.
나이스 나이스 태민. 재윤 재윤.
시우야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도현이 업사이드, 도현이 업사이드, 자기야.
헤이 헤이. 재윤이 안 돼 근데 지금.
시우야 반대로 가.
주고 주고 더 뛰어. 아온아 뛰어. 아. 안 힘들었다 안 힘들어. 시우야 스톱 스톱. 시우야 안 가도 돼. 어 있어. 어 시우야 서 있어 그냥.
시우야 가지고 있어.
무리하지 말라니까.
천천히. 괜찮아. 야, 야 빨리 안 해도 돼.
어 시우야 시우야.
가운데로 가.
아온이가 못 뛰잖아 이제. 아 길게. 아 지우 쪽으로 너무 그냥 막 돌려. 도현이 공 안 봐. 아. 에이! 주원이 출발해 주원!
아온이가 해.
야 주원이랑 지우랑 자리 바꿔. 야 자리 바꾸라고. 아. 야 말을 해 지금. 아온이랑 재윤 재윤 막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온이 들어가냐
아.
뭐도 잘하는데. 어? 네, 뭐가 더 잘해?
야 지우도 올라와.
시우야, 시우 오른쪽 아니야.
야 도현 일로 와.
가운데로 가라고. 가운데로.
야 선우 일로 와. 선우 저기 라인에 서 있어. 지우가 뛰면 되잖아. 씨. 뭐해 이 새끼야. 헤이.
시우 반대로 가.
여기 나왔어? 파울 들어가, 파울. 여기 야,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십육 번 있어. 저 앞에 가서 뛰어. 빨리 고. 주지 말고 네가 해!
시우야 업사이.
시우야, 업사이 봐라. 벌려, 벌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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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야.
시우야 가운데 가.
지우! 아, 지우 보고 차라고 그냥 아오나.
시우 가운데 가라고.
아, 저 배터리 나갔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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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벌려. 죽겠네, 진짜.
시우 반대로 가. 시우 반대로.
아, 아온이 올라가!
저기 쟤 한번 파울인데 쟤. 재현아 쟤 주면 파울이야.
야.
줘버리지 그냥.
에이!
시우 반대.
아, 진짜 뚱볼 진짜 미치겠네, 저거. 야, 야, 야.
아오나 내려와. 아온 아온 내려와.
재윤아, 니가, 야, 니가 킥을 해줘야지.
아온 내려와.
아웃! 아운이 배터리 나가.
이준이가
어?
이준이가 괜찮네. 시우야 가운데 가라고. 걔한테 가지 말고.
그렇지, 놔둬. 빨리 와, 빨리 와. 아온이 와, 아온이 와!
시우야 반대로 가. 라인으로 라인으로. 하고 골대로 가. 골대로 골대로 골대로. 시우 라인 라인 사이드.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더 던져. 야, 공을 놓으면 되잖아.
사이드 사이드. 시우
야, 시우야, 뒤에 올라. 에이, 뭐니, 세린아! 진짜 위험하고 있어. 아니, 주면 돼, 지우! 때려! 어? 어, 지우 나이스! 지우! 중앙에 하나 걸릴 것 같은데. 아, 지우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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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윤 보면서 가.
시우 가지마. 어차피 아온이 아온 있잖아. 아온아 때려.
가자.
벌써 나가네.
시우야, 시우야. 급해, 급해. 갖고 있어. 안 뺏겨. 재훈이 하차, 재훈이 내려가. 이준아, 이쪽에다, 이쪽에다가.
아온아, 하나만 하면 돼.
시우 안으로 와. 안으로 와, 시우 안으로.
아, 진짜 아쉽다. 잡어! 잡어!
시우 잡, 돼야 돼. 갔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지우야, 킥. 지우야, 하나 해봐, 하나, 지우! 하나! 난다니까, 찬스 와, 지우!
시우야, 잡아놓고 오면 펜텀해도 돼. 안 쳐도 돼.
아온아, 안 떠주면 지는 거야. 봐봐, 어떻게 되나.
아온아 내려가. 시우 안으로 오고 아온이 내려가.
야야야야. 재윤아. 길게! 어. 야, 몸이 됐을 때면 저거 빠져나가는데, 저거. 아온! 지우, 또 쉬어! 등지고 쉬어! 라인 봐야 돼, 라인, 라인. 에이!
에이.
오케이.
아, 이거 재훈이냐?
아니, 아온. 시우가 밟아줘봐.
시우야, 시우야, 차, 밟아줘야 돼.
아온아, 골대 맞춘다 생각하고 차.
시우, 시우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시우야, 시우야. 아니야, 아니야, 시우, 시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이상하게 차. 해! 해!
시우 반대로 와.
맞춰, 안 되면 지우야, 맞춰! 아. 이런 거 맞춰. 아, 지우야! 그냥 코너킥 마, 만들면 되잖아.
정민이 진짜 주원이가 주원이가
어, 좋아, 괜찮아. 재윤! 야!
아. 길게! 시우 거. 나도 나 등만 줘, 등만 줘, 등만 줘, 등만 줘.
놔둬, 등져, 등져. 천천히, 네가 해.
반대! 아, 뒤에. 뒷공간, 뒷공간.
시우 반대, 반대로 와. 시우 업사이. 시우 업사이.
오케이.
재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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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
어?
재훈, 재훈.
재훈아!
아, 아오나, 아오나.
나도, 나도.
기다려. 재훈아, 밟어.
재훈이가, 아온이가 밟아주고.
아온이가 밟아줘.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기다려.
야, 야, 가깝다고 얘기해, 주의해.
재훈아. 때려.
더 뒤로 가, 재훈!
시우야, 시우야. 시우야. 거기 가 있어. 업사이 안 걸리게. 리바운드, 리바운드 가운데로 가. 제, 제, 애플에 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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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마.
랩, 랩.
비켜야 할 때까지 차지마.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올 때까지.
재훈아, 뒤로 와.
뒤로 와.
해.
아오나. 살짝 밟아줘.
차면 들어가, 차면, 시우야, 차면. 해.
해도 돼.
아, 괜찮아, 잘했어.
밟아주자.
에이, 나도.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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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오케이. 재훈아, 한 번 더.
아오나! 차지 말고 밟아줘.
밟아.
밟아.
야, 지호 안으로 들어와. 아니, 때리라고.
아온이가 잘못 굴렸어.
또 아온아, 아온.
오른쪽에서 굴려야지.
안 할 거야?
더 올라가! 앞으로 그래.
빨리 나와, 그냥. 어디로 가? 아. 어. 야, 야, 기본은 하자.
재훈아, 차! 지우야, 안으로 와, 지우 안으로 와!
야! 안으로 들어오라고, 씨.
어차피 안으로 와.
야, 넘으면 뛰어, 그냥. 아온이 어딨냐, 쟤. 아온이 봐, 야, 야. 헤이. 반대. 지우! 그래, 지우! 지우! 아니야, 시우. 서우, 서우!
몇 남았냐?
일로 와 있어, 사이드로.
원이가 왼발로 올라가야 되는데.
주원아, 공간에다 차. 앞으로 던져, 시우한테. 시우야, 앞에 라인 타, 라인, 라인.
시우 사이드.
라인 타서 등 줘.
됐다. 우석 출발. 가자, 건우가 가자, 가자, 가자.
재현, 재현.
안돼, 시우 업사이드.
같이 해줘야 돼.
그렇지, 지.
한결 먼저 가.
그리고 잡고 반대다 뽕.
니가 해, 니가 니가 해.
오케이, 나도, 나도. 재현아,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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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재현 잘했어.
우석 아니야.
재현 잘해.
시우야, 미드 사이드로 가라고.
아니, 저기 그래.
더, 우석아, 더, 더, 더.
지금 저 코너킥만 만들어.
가자, 가자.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빨리 하자. 지금 확인해, 완결. 누구 줘야 돼?
아오나 가운데 뒤로 내려가. 태빈이 더 뒤로 가. 태빈이 뒤로.
저기, 저기, 저기.
파울하지 말고.
저기 있어. 아온이 있어, 들어와.
다시 여유 있게.
태빈아, 다리 멀리 안 가도 돼.
야, 들어와!
멀리 안 가도 돼. 다리 붙이고 밀어. 아, 몸을 좀 써! 주원이 머리. 아온이 가. 잘했다.